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큐 파이브 English입니다. 오늘은 intimidate 그리고 threaten 이 두 표현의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너 영어 못하면 대학 못 간다, 취업 못한다 이런 위협을 받으셨습니까? 그러한 위협 큐 파이브 English에서 날려드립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Intimidate, 뭔가 좀 있어 보이고 뭔가 좀 큰 의미가 있는 듯한 단어입니다. 헌데 영어적으론 일상에서 그냥 편하게 씁니다. 중간에 timid가 있죠. 의기소침하고 기죽고 그런 느낌인데 형용사죠. in, 안으로, 그 다음에 ate 끝에 가면 동사를 만드는 어미. 그래서 사람을 기죽게 만든다란 근본 의미가 있습니다. 원하는 바를 하도록 겁을 준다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더 우수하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기를 죽인다, 이러한 느낌인데요. 심각한 의미 아닙니다. 그냥 일상에서 편하게 쓴다. 그래서 일부 인터넷에서 보면 쫄려, 쫄아 이런 식으로 해서 you are intimidating 아니면 I'm intimidated 이런 식으로 쓰는데요. 상당히 유사할 수 있습니다만 쫄다, 쫄려 이 말은 좀 격이 안 맞죠. 따라서 영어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threaten, threat이라는 말이 있죠. 위협이라는 뜻에서 볼 수 있듯이 뭔가 심각합니다. 내가 원하는 바를 하지 않으면 죽이거나 큰 부상을 입히거나 큰 문제를 일으킨다 라고 누군가에게 말을 하는 거죠. 어떤 것 혹은 사람에게 큰 피해를 입힌다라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그 위험을 알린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심각한 상황이고요. 개인의 안전이 크게 훼손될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두 표현은 상당히 느낌이 다르잖아요. 네, 아예 다른 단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intimidate는 일상에서 큰 의미 없이 그냥 내가 잘났다, 너 내가 겁주겠다 이 정도의 의미로 쓰시면 될 듯 합니다. 이 두 표현이 들어간 예문을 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was trying to intimidate me with his size. 그의 크기로 나를 겁주려고 노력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그가 엄청 큰 모양이죠. 큰 사람인데 그 사람이 그 떡 서갖고 나를 아래로 내려봅니다. 어, 아이고 음매기죽어. 이러한 느낌이죠. 물론 그 상황이 그냥 가볍게 넘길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정말 좀 중요한 상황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심각하지 않은 그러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냥 자기의 크기로 나를 겁주려 한다. 그리고 그 겁이 심각한 내용의 겁은 아닌 거죠. His dad was kind of an intimidating figure.
그의 아버지는 일종의 kind of 하면 좀 이 정도의 느낌이죠. 좀 겁을 주는 사람이다. 앞뒤 내용이 있어야 되겠지만 좀 덩치도 크시고요. 딱 보면 과거에 어떤 조직에서 한 역할을 하셨던 분 같은 그러한 느낌이 들 외모를 갖고 있다. 뭐 외모가 될 수도 있고요. 분위기가 될 수도 있는데 딱 보면 아이고 겁이 나. 아이고 무서워. 그게 겁이 정말 나고 정말 무섭고 그런 느낌도 될 수 있지만 가볍게 아 좀 겁나네. 아 무서워. 이러한 느낌이 된다는 내용이 되겠죠. He wanted to look intimidating. 그는 겁을 주는, 겁이 나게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싶어 한다. 그러니까 그 사람 자체가 그렇게 겁이 나게 생겼거나 그 사람이 무슨 말하면 아, 나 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이러한 외모를 지니진 않았는데요. 그렇게 보이려고 원했다. 그럼 이 말을 할 당시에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다. 그런데 그렇게 보이고자 한다. 그러한 느낌이 되는 거죠. He threatened to break my neck. 그는 내 목을 분질러 버리겠다, 협박했다. 우리말의 협박이란 표현 아주 좋습니다. 위협했다 이럴 수도 있는데 협박했다, 목을 분질러 버리겠다. 그리고 그게 상당한 나의 개인의 신체적 안정에 위협을 가하는 거죠. 그래서 뭔가 해야 되겠다, 안 하면 정말 죽을 것 같다, 이러한 강한 느낌이 드는 거죠. My legs are threatening to quit on me. 나의 다리가 나의 아래에서 quit, 그만둔다. 그러한 협박을 한다. 다리가 협박을 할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곧 너에게 피해가 가겠다. 그러한 것을 알려준다는 느낌이에요. Quit on me. 내가 멀쩡히 걷고 있는데 다리가 무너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다리가 제 기능을 못한다. 다리가 흐물흐물거린다. 그래서 내가 곧 주저앉게 된다. 그러한 것을 미리 알려주는 그러한 느낌이 됩니다. 여기서는 위협이나 협박이 아니라 내가 곧 다리가 힘이 빠져서 쓰러질 것 같아, 이러한 느낌으로 전달될 수 있는 표현이죠. 그런데 threaten이니까 그것이 상당히 가능성이 높고요. 또 나의 안전에 큰 위험이 될 수 있다. 이러한 내용이 전달될 수 있습니다. Storm clouds rose up behind us, dark and threatening. 폭풍 구름이, 그러니까 태풍이 친다, 폭풍이 친다. 그럼 구름이 하늘에 껴 있는데 엄청나게 검은잡잡하고 굉장히 위협적이잖아요. 그것이 rise up, 일어났다 이거죠. 우리 뒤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서 있는데 우리 뒤쪽으로 거대한 엄청나게 큰 폭풍 구름이 생겼고요. 그것이 어두웠고 짙은 색이었다는 내용이죠. 그리고 협박을 가했다, 위협을 가했다. 폭풍 구름이 위협을 가할 리가 없겠죠. 그러니까 곧 태풍이 분다, 곧 사이클론이 분다, 곧 엄청난 비바람이 친다, 이런 것을 바로 나타낸다. 이러한 느낌으로서 전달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threatening은 위협하다, 협박하다도 되지만 위험이라든가 앞으로 있을 피해를 알려준다, 이러한 느낌으로 전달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intimidate 그리고 threaten 이 두 비슷하게 들리는 표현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의미는 제법 다르고요. 그 경중의 느낌도 많이 다릅니다. 앞으로 구분해서 활용하시면 어떨까 제안 드려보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어디나 존재한다 해서 omnipresent, ubiquitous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표현 같은데요. 다음 시간에 두 표현의 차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